추억 소환. 지금으로부터 십삼 년 전 이천팔 년 구월 삼십일 스키도 못하던 제가 우리 지역에도 스키장이 생긴다는 설레임으로 시내 중앙로 라이브 카페에서 오프라인 스키 첫 모임을 가지게 됩니다. 동호 회원분들 사진을 바라보며 예전 추억에 잠겨봅니다. 어쩌면 코땡땡이로 다시는 오지 않을 추억을 소환해 봅니다. 동호 회원분들 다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는 지금 스키는 안 타고 있지만 열심히 유튜브로 동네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이제 한 달이 채 남지 않았네요. 항상 건강하시고 유종의 미 거두시길 바랍니다. 내년 한 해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동호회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스키와 보드 매니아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스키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제설 장면입니다. 개봉 박두. 드디어 태백에 있는 오투리조트 오투스키장이 십이월 십일일자로 대박 이벤트로 오픈을 했습니다. 대기시간 제로, 황제 스키를 즐길 수 있는 오투 스키장으로 꼭 놀러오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오투 스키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여기 오투 스키장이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픈 이벤트에서 아주 가격을 저렴하게, 예, 이제 판매를 하니까요. 꼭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자, 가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리프트. 리프트는요, 어, 주간권 기준으로 지금 일반가가 오만 육천 원이라고 보이고요. 어, 할인가가 삼만 사천 원인데요. 어, 이거 할인가는 지역 주민이나 투숙객분들에서 삼만 사천 원이고요. 자, 옆으로 쫙 가시면요, 어, 렌탈이 있습니다. 예, 렌탈. 자, 렌탈은 지금 현재 정상가가 주간권이 일반가가 이만 삼천 원이고, 어, 이제 할인가가 만 육천 원입니다. 근데 오늘, 어, 오늘 이제 오픈이라서요. 오늘부터, 어, 다음 주 금요일까지, 그러니까 십칠 일까지죠. 어, 십칠 일까지, 어, 렌탈은요, 일괄적으로, 어, 만 원에, 어, 렌탈을 할 수 있고요. 자, 이쪽 리프트 보면요. 리프트는, 어, 이제 대인, 소인, 어, 관계없이요. 어, 일괄적으로 무조건, 어, 주간으로, 주간권으로 해서, 어, 이제 만, 아, 만 오천 원에, 어, 리프트권을, 어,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꼭 놀러 오세요. 자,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자, 저는 이제 체온 측정을 미리 했고요. 예, 이제 발열 체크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스키하우스 안에 내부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자, 이쪽으로 쭉 가시면요, 어, 스키보드 대여하는 곳이라고 저쪽에 나와 있고요. 자, 이쪽에는 그 스키 학교 이렇게 접수처라고, 예, 이제 강습, 예, 강습, 어, 받을 사람들은, 어, 이쪽에, 이쪽에 이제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쪽에 이제 의류하고요, 장갑, 예, 고글, 어, 이런 것들도 이제 대여를 해줍니다. 예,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요. 어, 이쪽에서 지금, 예, 지금 대여를 하고 있고요. 자, 이쪽에 쭉 가시면요. 자, 이제, 이제 여기가, 어, 스노우보드, 스노우보드 대여하는 곳이고요. 저쪽이, 어, 스키 대여하는 곳입니다. 예, 이쪽에서, 예, 이제 스키하고 스노우보드를, 어, 대여하셔가지고 만 원에 대여하셔가지고 쫙 아주, 예, 멋집니다. 부츠도 쫙 있고요. 어, 저쪽 끝에 이제 보드부터요. 이쪽 이제 스키, 예, 쫙 나와 있습니다. 예, 스키도 아주, 예, 멋집니다. 헤드 거고요. 예. 자, 이쪽에요. 어, 이쪽에서 렌탈을, 예, 하셔가지고 이쪽에 보면 폴이 있습니다. 이 폴은 이제 본인이, 본인이 이제 크기에 맞게, 예, 이제 고르셔가지고, 어, 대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어, 이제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헬멧, 헬멧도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동생이요, 에, 먼저 이렇게 스키 플레이트하고 부츠를 빌렸습니다. 자, 우리 동, 동생은 이 스키 지금 스키 플레이트가 지금 길이가 얼마짜리 빌렸죠?
지금 저는 백오십사짜리 빌렸어요.
아, 아, 키는 혹시 어떻게 되나요?
저요?
음, 음, 음.
백칠십 조금 안 되는데, 조금 안 되는데, 조금.
아, <laughs> 조금만 된다는데, 어, 대략 한 백육십구 정도 보고요. 스키 플레이트를, 어, 백오십, 어, 사, 어, 백오십사를 빌렸으니까요. 어, 자신의 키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어, 좀 이제 작은 걸로, 예, 이렇게 빌렸는데요. 적당한 것 같습니다. 조금 짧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제 거는요. 저는 이제 부츠가 이백오십오를 신고요. 어, 스키 플레이트는 백육십, 에, 백육십삼으로 빌렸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키가 백칠십오 정도 되는데요. 어, 이제 제 키에서, 어, 스키 플레이트를 빼니까 한 십이 정도 나오는데요. 보통, 어, 이제 십에서, 어, 이제 자신의 키에서 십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예, 이제, 어, 마이너스를 해서 이렇게 빌리면 적당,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오투 스키장에 나와 있는데요. 아, 오늘 저 오투 스키장이, 어, 오픈을 했습니다. 아, 짱입니다. 예. 지금 현재, 어, 지금 저쪽에, 어, 보이는 곳이요. 어, 오렌지 리프트인데, 아, 초급자 코스. 예, 오늘은 그 초급자 코스만 열었고요. 아, 저쪽으로 보면, 예, 이제 애플이라고 저쪽에 지금 콘도 밑으로 저쪽이 이제 그 중급 코스인데요. 아, 오늘, 어, 원래 오픈하기로 돼 있는 날인데, 아, 날씨가 이제 춥지 않은 관계로 지금 한참 그 제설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십사 일 날, 어, 이제 저쪽 그 애플, 어, 중급, 어, 글로리 투인데요. 어, 이제 오픈할 예정입니다. 아, 정말 초보자들이, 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곳입니다. 예, 정말, 어, 좋은 곳이고요. 한마디로 그 황제 스키입니다. 황제 스키. 아, 진짜 이런 곳에서, 어, 타시면 정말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스키장입니다. 아, 아이고, 꼭 놀러 오세요. 멋지죠? 아, 참. 천백 미터, 어, 오투리조트 콘도에서 내려오는, 어, 애플, 애플 중급, 중급 코스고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이쪽에 십사 일 날 오픈하면요, 아주 멋집니다. 음. 대기 시간이, 여기는 대기 시간이 제로입니다.
자, 이제 리프트를 타려고 어, 지금 대기 중입니다. 자, 안전하게요.
앞으로 도와주세요. 앞으로.
자,
자리에 앉으신 후 안전바 내려주세요.
자, 자, 우리 동생 예전에 혹시 여기서 근무하지 않았나요?
네. 어, 오투 근무했었죠.
어, 어디서 근무하셨죠?
제가 식음료 팀에 있었어요.
아하, 식음료.
네.
아, 예, 아, 우리 동생이 그 예전에 참, 어, 세월이 지금 많이 지났는데요. 어, 예전에 오투에, 어, 식음료에 근무, 근무했었고요. 아, 저도 여기 앰뷸런스, 예, 운전을 했던 사람입니다. 야, 좀 이게 온 게 한, 우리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죠?
네.
야, 한 십 년 만에 진짜 올라왔는데요. 야, 오늘 진짜, 음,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장면이 안 걸리나.
저게 전형적인 A자.
쟤네 가족인가? 형하고, 형하고 동생인가? 아, 멋지다.
어, 우리 꼬마 친구 good!
이래 가다가 A자 크게 하면 돼. 그렇지. 그대로 다리 힘주고, 다리 힘주고, 다리 힘줘, 다리 힘줘, A자, A자, A자. A, 그렇지. 그대로. A자 계속 힘주고 있어. 한번 해봐, 서잖아. 맞지? 또, 또 십자 가다가 또 저거 A자, 다리 올려. 그렇지. 그렇지.
Uh, yeah. Bring you up. Yeah, come on.
스키를 타고요. 어, 이제 배가 출출해서, 예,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예, 이쪽에 보면, 어, 카페테리아 이렇게 해서, 예, 이제 음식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저는 이제 그 돈가스를 시켰고요. 어, 이쪽에 쭉 보시면 금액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불고기 덮밥, 돈가스, 예, 두 가지 정도가 지금 메뉴가 안 되고요. 나머지는, 어, 다 되니까요. 어, 맛있게 식사하시고요. 자, 아주, 예, 아주 넓고요. 돈가스가 나와서 지금 먹으려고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유, 밥, 밥 빨리 먹지 뭐 했어. 아, 돈가스가 지금 나왔죠. 이야, 멋집니다. 아주 맛있게 보이는데요. 음, 동생하고 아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죠?
Alright, alright, alright.